안녕하세요. 솔솔엄마예요. 며칠 전 혜윤이와 혜인이와 거창 창포원에 다녀왔는데요. 아가들과 피크닉 갈 때 필수품 내셔널지오그래픽 팝업 텐트를 가지고 갔어요. 아가들과 함께 외출을 할 때는 무엇이든 간편한 제품만 찾게 되는데요. 내셔널지오그래픽 팝업 텐트는 케이스에서 꺼내기만 하면 자동으로 펼쳐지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색깔도 너무 예쁜 내셔널지오그래픽 시그니처 색상. 아이들을 위한 모기 해충 차단까지 신경 쓴 팝업 텐트. 아가들도 엄마도 텐트가 쏙 마음에 듭니다. 오랜만에 피크닉! 팝업 텐트 안에서 편안하게 치킨 먹으며 힐링했어요. 신나게 놀다가 기저귀 갈아야 할 때도 텐트 안에 쏙 들어와서 편안하게 기저귀를 갈 수 있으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가까이 봐봐.
엄마 꼭!
어, 꼭.
엄마 나도 보고 싶어. 나
보이지?
팝업 텐트의 구성품은 기본 휴대용 텐트와 쌍안경으로 구성된 세트 상품인데요. 저희는 분명 혜윤이, 혜인이 둘 다 쌍안경을 갖고 싶어 할 것 같아서 쌍안경만 하나 더 미리 추가로 구입했답니다. 쌍안경은 110g으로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가 편리해요. 앞으로 아가들과 외출할 때는 쌍안경 꼭 챙겨 다니려고요. 또 신나게 놀다가 텐트 속으로 쏙 들어와서 간식 시간. 언제 어디서나 우리만의 아지트가 되어주는 내셔널지오그래픽 팝업 텐트는 정말 사랑입니다.
아까?
에이, 많이 먹었잖아, 그거는.
응? 떴다.
응?
팝업 텐트는 접을 때도 정말 간편해요. 일단 텐트를 가로로 접어서 세운 다음 윗부분을 눌러주면서 팔자 모양을 만든 후 접어주면 끝! 처음엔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번 해보면 금방 할 수 있어요. 가볍고 간편해서 어디든 편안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접으면 작아져서 보관하기 좋아서 부담이 없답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 팝업 텐트 덕분에 앞으로 우리의 외출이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
가지고 와, 유나.
놀러 갈 거야?
응?
놀러 갈 거야?
이제 집에 가야지.
응, 지금 놀러 갈 거야.